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미지 파일들을 각종 노이즈, Displace 이런 노드들을 통해서 뭔가 노이즈, 물결 치는 모양을 이렇게 중첩됐죠? 이런 색깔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여자 얼굴이 있고 이런 flower도 있어요. 그리고 깻잎, 그리고 이런 식물들, 다시 flower를 가서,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피드백이랑 엣지 effector를 걸어서 하면은, 자, 요렇게 약간 모노 이미지가 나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를 모두 지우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미지를 불러와야죠. 이미지는 제가 이렇게 하나, 4개 정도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 해상도를 다 맞춰줘야 돼서 이 fit을 부를게요. 이렇게 이거를 다 resolution을 1280, 1280으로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여성 사진을 가지고 할게요. 사실 이거는 사진이 아니라 그냥 AI가 그린 그림 같아요. 자, 이거는 지금 사실 원래 다 가로 세로 픽셀이 1280, 1280으로 제가 다 맞춰준 거예요. 근데 그냥 확실하게 fit도 그냥 맞춰서 그냥 여기를 똑같은 resolution으로 통하게 했거든요. 사실 이거는 해줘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이 상태는. 자, 그 다음에 노이즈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해상도를 맞춰줘야 돼요. 자, 해상도가 1280, 1280 이게 되겠죠? 똑같이. 왜냐면 이거를 같이 composition으로 합쳐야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에 여러 가지 중에 노이즈 타입을, 여기 노이즈 타입을 14 4D GPU, 그리고 period는 1.32, 1.32. 자, 그리고 harmonics 0, harmonics speed 0, 그리고 exponent, harmonics gain도 0로 할게요. Exponent 0.7 정도, 그리고 amplitude 그냥 이대로 둘게요. 그리고 offset도 두고요. Offset 두고 monochrome off, 그래서 컬러가 좀 나오게끔. 그리고 transform 가서 스케일을 다 0.5로 할게요. 다 0.5로 하고, 그리고 또 이런 움직임을 또 줄게요. Translate 가서 ABS time, time의 T를 꼭 대문자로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second DS 이렇게 하면 노이즈가 되게 지금 움직임이 빠르죠. 저는 그냥 나누기 5, 5분의 1 정도 속도를 하고, 그리고 요거 똑같이 복사해서 X축도 할게요. X축도 똑같이. 근데 이거는 5로 나누는 게 아니라 10으로 더 천천히 나누게끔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엣지 가져오고, 그 다음에 blur 가져올게요. 자, 엣지 다음에 blur 연결해서, 그 전에 엣지에 그 파라미터 값을 바꿀게요. Black level은 0.4 정도 하고, 그리고 strength를 3000 아주 높죠. 3000. 그리고 sample step을 1이 아니라 4, 1, 4 하고 여기 이렇게 가느다란 이런 엣지들이 생겼죠. 4. 자, 그 다음에 blur는 presync를 2, 그리고 filter size를 18 정도. 자, 그리고 노이즈 밑에 branch는 레벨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서로 두 개를 연결해 줘야 돼서 composite를 통해서 두 개를 이렇게 각각 두 개를 composite으로 연결할게요. 자, composite은 operation이 multiply로 되어 있는데 multiply가 아니라 different, 다 색깔이 이렇게 되죠. 흥미로운 색깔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뒤에다가 또 composite top을 넣고 서로 이렇게 연결할게요. 지금 이미지에서 나와 있는 거를 composite input에서 넣고 또 composite 첫 번째를 composite 두 번째 input에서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operation mode를 multiply가 아니라 freeze, 이렇게 벌써 그럴듯하게 중첩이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요거를 두 개를 서로 바꿔줄게요. 지금 순서를 comp2에 가셔서 여기 화살표 누르면 서로 이렇게 Y자로 되거든요. 이게 서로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Displace를 갖고 올게요. 일단 순서를 바꾸지 말아 볼까요? 자, displace. 자, comp에서 두 개를 동시에 같이 이어주세요. input, output 두 개를 동시에 같이 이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여기 displayed weight를 0.1로 할게요. 일단 1만큼 제로로 한 다음에 0.1만큼 해서 한 개만 오른쪽으로 마우스 드래그 하시면 네, 조금 다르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composite을 불러서 이렇게 두 개를 다시 합치고요. 이거 multiply가 아니라 different, 예, different 할게요. 이 순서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no를 달아서 마지막 그 final no를 하나 만들게요. 거의 지금 됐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no를 이렇게 띄워서 final로 이름 바꾸고, 그리고 파란색 버튼, 디스플레이 버튼 활성화해서, 그리고 comp 뒤에 displace를 하나 더 이을게요. 자, displace를 comp 뒤에 첫 번째 인풋에서 넣고, 그리고 아웃풋을 끊어서 null에다가 연결하고요. 그리고 첫 번째 디스플레이에서 두 번째 디스플레이에 두 번째 인풋에다가 넣을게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양이 많아서 지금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지금 display weight를 제로로 만들어 주고요. 요거를 0.1씩, 0.01씩 움직여 볼게요.
0.3 정도로 움직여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comp를 input을 서로 바꿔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 느낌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그 final 전에다가 레벨을 이용해서 약간의 좀 색보정, brightness를 좀 올리고, 그리고 감마도 조금 내리고요. 그리고 contrast를 조금 올리고, 네, 더 진해졌죠? 자, 이거는 여성 얼굴의 사진이고, 그 다음에 예, 이건 깻잎 이파리고, 그 다음에 flower. 예, 되게 컬러풀하고 뭔가 마치 그 물속 안에서 뭔가 물결이 흔들리는 것 같죠? 피사체가 물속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피드백이랑 그 엣지를 넣어서 또 다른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뭐 여기서 마음에 들면은 그냥 이 정도로 끝내면 되고, 뭔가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저를 따라와 주세요. 자, displacement랑 레벨 final을 살짝 공간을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뭘 할 거냐면 displace 그 뒤에 엣지를 할게요. 자, 그럼 아주 가느다란 선만 나왔죠, 지금. 자, edge를 strength를 1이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50으로 할게요. 예, 더 많은 면적들이 지금 나왔죠. 그리고 여기다가 lookup을 통해서 색도 좀 입힐게요. 자, lookup을 뒤에 넣고, 자, 느낌표는 지금 램을 연결을 해야 돼서, 자, 램을 RAMP. 자, 이걸 가져오셔서 요거를 lookup 두 번째 input에다 놓고, 자, 그 다음에 색을 조금 넣어 볼게요. 자, 오른쪽 그 마크를 클릭하시고, 자, 클릭한 다음에 약간 푸른 계열로 한번 일단 요 정도, saturation을 요 정도, 그리고 하나 더 요 정도의 마크를 하나 생성하시고, 초록, 네, 요 정도 색깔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공간을 좀만 더 띄워서요. 자, lookup 다음에 피드백 네트워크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lookup 뒤에 null을 넣고요. 자, 그 다음에 null 위에다가 피드백 top을 가져올게요. Top 이렇게 다 null을 피드백에다 연결해 주시고, 피드백 다음에는 transform 해서 스케일을 살짝만 키울게요. 스케일을 어느 정도 키우면 0.01 정도? 스케일을 0.01 정도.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레벨, 노드를 좀만 더 띄울게요. 조금만 더 뒤로. 자, 그리고 여기 null이랑 그 레벨 요 중간 사이에 케이블 있죠? 케이블에 드래그해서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활성화 됐을 때 insert operator 해서 composite 가져올게요. Composite을 operation을 multiply가 아니라 over로 놓고, 자, 첫 번째 거 이어 주시고요.
자, 순서를 서로 바꿀게요. 자, 그리고 comp가 그 피드백 위에 드래그해서 누울게요. 자, 이러면은 이런 피드백 효과가 나요. 자, 이게 지금 레벨 가서 opacity를 줄여야 돼요. 양이 너무 많아서 제가 봤을 땐 opacity 한 0.7 정도? 자, 이렇게. 자, 이런 형태의 약간 피드백, 약간 모노톤의 그런 이미지가 나오고, 다시 다른 이미지도 해볼게요. 자, 깻잎은 이렇게 나오고, 꽃, flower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식물들 이렇게 나오고, 자, 이전에 컬러풀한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가고 싶으면 여기 레벨이랑 final, 전에 만들었던 게 지금 Displace 2에서 엣지, 그리고 lookup 요 부분이거든요. 자, 요 부분을 드래그해서 밑으로 뺀 다음에 일단 구분하기 쉽게 그냥 디스플레이에서 케이블을 여기 레벨 전 케이블에다가 그냥 연결하시면, 요게 원래 좀 전에 만들었던 컬러풀한 네트워크, 컬러풀한, 그냥 이미지 소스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좀 노이즈 관련된 파라미터 값을 좀 계속 변경해 볼게요. 만약에 amplitude를 좀 변경해서 실시간으로 하고 싶을 때 이 파라미터 값 말고 슬라이더를 불러와서 좀 더 편하게 볼게요. 슬라이더 불러왔죠? 자, 그 다음에 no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math, 자, math는 그 값을 어떻게 입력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amplitude를 연결을 할 건데, 제가 봤을 때는 한 0.1에서 네, 0.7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range from은 그냥 두고요. To를 0.1에서 0.7 이렇게 바꾸고, 그리고 슬라이더가 smooth 해야 되니까 필터를 할게요. 이게 사람의 힘이 일정량을 계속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smooth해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롤 연결하고, 자, 그러면 노이즈에 amplitude에 연결해 볼게요. 자, 그 마지막 chop roll에 그 view activity로 활성을 하고, 자, 이 숫자 데이터를 드래그해서 amplitude slider에 갖다 놓고 chop reference, 자, 클릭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슬라이더 창도 역시 요거 activity 꺼고요. 슬라이더 창도 activity를 킬게요. 그 다음에 이걸 움직여 볼게요. 자, 이 amplitude 값이 커져서 더 이렇게 일그러졌죠. 그리고 슬라이드를 작게 하면은 되게 작죠. 지금 모션도 작고 애니메이션이 되게 작아요. 일단은 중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뒤에 레벨을 넣는데 레벨 값도 조금 변경해 볼게요. 자, 감마를 살짝 올리고, 그리고 contrast를 살짝 내릴까요? 네, 살짝. 자, 요렇게 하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시 자, 엣지 피드백 그쪽을 다시 이어볼게요. 자, 이런 모노톤의 이미지가 다시 생겼어요. 꽃도 보면 멋있죠? 다시 원래대로 가고 싶으면 여기 displace에서 바로 레벨 그 케이블을 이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미지를 활용해서 노이즈 그리고 displace, 그 다음 피드백 effect, 그리고 슬라이더도 연결해서 해봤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